오늘 BK뉴스는 뉴욕을 강타하고 있는 K-팝의 위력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웅빈입니다. 미국 뉴욕의 시사주간지인 뉴스위크와 월스트리트 저널을 포함해 뉴욕 지역의 언론들이 뉴욕 제이콥 제비츠 컨벤션 센터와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개최된 케이콘에 대해 이야기하며 K-팝의 거대한 힘과 성장성에 주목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기사에서는 방탄소년단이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을 매진시킨 부분과 SNL 스티븐 콜베어 쇼에서의 활약을 조명하면서 지난 주말에 뉴욕에서 가장 큰 두 개의 실내 경기장에서 케이콘이 개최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으며 이 부분은 한국 밖에서 이루어지는 한국 문화 행사로는 최대 이벤트라고 언급했습니다. 뉴욕과 미국의 다양한 지역들은 물론이고 수많은 국가에서 K-팝 팬들이 이 행사를 즐기기 위해 뉴욕으로 모인다는 것을 언급하며 이렇게 팬들의 열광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I'm shaking because I finally get to meet them and overwhelmed with emotions, basically.
Where are you from?
Orlando. We flew in yesterday. <laughs>
You don't get this every day, you know? Depression, insomnia, dealing with bullies.
We have artist engagements. So it's really hard to get that if you're a foreign fan, you're not from Korea. So like KCON is the one place where you get to do that.
아, 정말 믿기지 않을 만큼 엄청난 팬들의 열기가 느껴지는군요. 이번에 케이콘에 참여한 다양한 케이팝 그룹 라인업 중에서 저희 바이스톰 코리아에서도 주목한 적이 있었던 그룹인 에이티즈에 대한 이야기도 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K-팝 그룹들이 먼저 진출한 선구자들을 이어서 착실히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서 흐뭇하기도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뉴욕의 언론들은 이 케이콘 행사에 참여한 팬들이 첫해 17,000명에서 지난해 53,000명으로 급증해 올해는 그 장소를 변경하게 됐으며 K-팝의 인기가 미국 내에서도 주류 문화로 떠오르고 있는 부분에 주목했습니다. CJ그룹이 세계 각국에서 주최하고 있는 이 행사는 K-팝을 포함해 한국의 패션, 뷰티, 애니메이션, 크리에이터 등등 다양한 한국의 대중문화와 제품들을 소개하는 행사이기에 한국의 대중음악만이 아닌 한국의 다양한 문화와 트렌드에 대해서도 전 세계가 얼마나 주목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서구권으로 문화가 전파되는 과정에서 음악은 가장 먼저 문을 여는 역할을 했고 이어서 드라마, 영화 등의 장르로 이어졌으며 이제는 한국의 대중문화까지도 한국 사람들만큼이나 잘 파악하고 있는 한국을 좋아하는 외국인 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K-팝과 사랑에 빠진 전 세계의 팬들은 한국에 대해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한국을 먹고 입고 체험할 뿐만 아니라 한국의 아름다움을 적극적으로 공유하고 한글을 배우면서 이제는 한국의 아이돌 그룹의 팬만이 아니라 한국의 트렌드를 추종하는 집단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타 국가 수장과의 만남에서 K-팝 그룹이 큰 역할을 하고 정상회담의 공식 언급에서도 한국의 K-팝을 언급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 이들이 가진 국제적인 영향력에 대해서는 모두 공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바로 2019년 현재 한국 문화의 대표적인 가치들임을 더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러나 이 한국 대중문화 산업에 대해 국내에서는 대중문화일 뿐이라고 비하하거나 편협한 시각을 가진 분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해외에서 주목하는 부분에 비해 오히려 국내의 주목도가 못하다고 느껴질 때가 많은 것이 사실이죠.
단순한 상품 판매가 아닌 문화 그 자체를 전파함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국가적인 다양한 이득에 대해 제대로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부분을 더욱더 발전시키기 위해 한류에 대한 간담회나 여러 토론은 있어 왔지만 전 세계에 한국을 알리고 있는 많은 아티스트들과 기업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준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일반적인 수출 산업에 비해 한류라고 하는 이 문화 산업의 세계적인 성장은 수출 의존 국가인 한국의 국내의 기업들의 다양한 글로벌 진출에 단지 숫자로 표현되는 수치 외에도 다양한 한국의 산업군에 상당한 프리미엄을 제공한다는 명확한 팩트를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케이팝에 대해서도 그리고 한류라는 한국의 대중문화에 대해서도 우리는 한국의 전통문화만큼이나 자부심을 가져야 하고 그것을 존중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한국의 전통문화를 홍보하기 위해 수십 수백억의 예산을 쏟아부어도 케이팝 아티스트가 무대에서 한복 한 번 입고 탈춤 한 번 출 때만큼의 효과는 내기가 힘들 것입니다. 저는 이런 부분을 직접 체감한 적이 있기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한국의 전통문화를 알리기 위해 정성을 다해 영상을 만들어도 조회수가 100단위가 나왔는데 방탄소년단이 한국의 전통문화를 선보인 무대에 대해 해석하는 영상을 만들어 올렸더니 도합 100만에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하였습니다. 한국 전통문화에 대해 감동받았고 더 알고 싶다고 하는 외국인들의 댓글이 다 읽어보지도 못할 만큼 넘쳐나고 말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알지 못하면 관심받을 수 없다는 단순하지만 명백한 증거인 것이죠. 한국 대중문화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이 결국 우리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하고 해외에서 알아줬으면 하는 한국의 전통문화와 한국이라는 국가 브랜드를 알리는 최적화된 솔루션이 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양한 K-팝 그리고 한국 대중문화 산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들을 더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스타트업 기업들에게 주어지는 재정적 지원이나 관심만큼 K-팝 및 대중문화 관계자들에게도 그런 지원이 제공된 적이 있습니까? 활동이 제약되는 부분에 대한 행정적 지원에 대해서도 해당 부처나 관계자들이 뜻이 있고 관심이 있다면 형평성에 맞는 정책을 만들어서 지원해주지 못할 이유가 있을까요? 국익과 국위선양의 기준에서 그들은 타 산업군들만큼 존중을 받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이스톰 코리아는 앞으로도 눈부신 성장을 통해 한국을 널리 알려줄 우리의 자랑 K-팝과 한류를 열렬히 응원하고 지지할 것이며 그 마음을 행동으로 실천할 것입니다. 더욱더 존중받고 혜택을 받는 아티스트들과 한류 산업 관계자들이 늘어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언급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욕에서도 주류로 평가받는 K-팝과 K-콘의 소식을 전해드린 BK뉴스 이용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